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새 일을 행하시는 주님을 붙들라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무화과 두 광주리의 환상을 통하여 두 부류의 선민의 상반되는 운명을 예언하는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당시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그곳에 정착해 살게 된 유다 백성들을 말하고, 또 다른 하나는 바벨론 정책에 반기를 들고 고국에 남거나 애굽에 피신하여 반역을 꾀하던 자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시 하나님께서는 큰 구속사의 계획의 틀 속에서 일하시는 가운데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의 계보를 잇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약 70년간 머물러 있는 동안 과거의 우상숭배 및 패역한 삶의 자취로부터 깨끗이 씻어낸 다음에 다시 새롭게 하여 본토에 돌아오게 하실 계획을 세우고 계셨습니다. 본문 1절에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의 유다 고관들과 목공들과 철공들 예루살렘에 바벨론에 옮긴 후에 여호와께 여호와의 성전 앞에 놓인 무화과 두 광주리를 내게 보이셨는데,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회복하시겠다 하는 말씀을 붙들고 포로로 잡혀간 자와 다른 부류는 바벨론으로 끌려간 자들을 경멸과 동정의 눈길로 바라보며 자신들이 포로로 끌려가지 않는 것은 자신들의 의로운 존재이며 하나님의 구원과 축복의 대상이라고 자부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 두 무리를 오늘 본문은 이렇게 비유하고 있습니다. 2절에 한 광주리에는 처음 익은 듯한 극히 좋은 무화과가 있고 한 광주리에는 나빠서 먹을 수 없는 극히 나쁜 무화과가 있더라. 처음 익은 무화과라는 것은 이스라엘에 처음 수확된 것을 의미합니다. 성경은 첫 열매를 귀하게 여깁니다. 특별히 무화과는 첫 수확한 무화과가 가장 맛이 좋다고 합니다. 최상급의 열매로 표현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포로로 잡혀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매우 귀중하고 심히 사랑스러운 존재로 여긴다는 것입니다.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마 고민했을 것입니다. 내가 지금 올바른 선택을 하고 있는 것일까? 예레미야 예언이 정말 맞는 것일까? 아니면 선민으로 삶을 지키고 사는 것이 맞는 것일까? 우리는 현재를 살아가면서 수많은 믿음의 선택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선택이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는 결과를 알지 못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선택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분명 말씀은 복 있는 자의 삶은 어떤 것이라고 말해주고 있지만 현실과 반대되는 선택의 길들이 종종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은 반대되는 삶이라고 이야기할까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전인 이전의 삶의 방식과 하나님을 믿은 후의 삶의 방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입으로 선포함으로 새 사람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그렇지만 아직 우리들의 생각과 행동들이 이전에 믿지 않는 자의 삶에 멈춰 있기 때문에 이런 충돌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9장 17절의 말씀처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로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우리의 이전 모습으로는 하나님의 생각과 뜻을 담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시선과 생각과 발걸음이 이제는 옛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보고 느끼며 걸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어떤 모습으로 변하게 될 것인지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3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무화과이온데 그 좋은 무화과는 극히 좋고 그 나쁜 것은 아주 나빠서 먹을 수 없게 나쁘니이다 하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는 사람의 결과를 확연하게 무화과 열매를 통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열매가 익기 전까지는 그 열매가 최상품이 될 것인지 아니면 나쁜 무화과가 될 것인지 알 수 없습니다. 이 두 무화과의 열매의 상태가 다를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붙드는 삶과 그렇지 않는 삶이 어떻게 다른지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두 개의 무화과의 시작은 똑같습니다. 같은 땅, 같은 환경에서 시작하였습니다. 무엇이 이 두 열매의 품질이 다르게 자라게 했습니까? 그것은 바로 누가 그 열매를 관리했냐의 차이입니다. 5절을 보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바벨론의 침략은 동일하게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예언의 말씀도 동일하게 들었습니다. 하지만 두 부류의 선택은 달랐습니다. 한 부류는 자신의 모든 인생을 주님께 맡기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한 부류는 인생의 주인이 아직도 내 자신이 되었습니다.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잘 되기만을 기다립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삶은 어떻게 변하였습니까?
6절의 말씀처럼 내가 그들을 돌아보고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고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침략으로 인해 포로로 잡혀갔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돌보셨습니다. 그리고 약속한 대로 그들을 새롭게 만드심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똑같은 절망 속에 그들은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렸습니다. 주님께 맡겨드릴 때 우리에게 오는 변화는 우리의 생각이 바뀌어지는 겁니다. 7절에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들의 이런 변화는 현실 가운데 나타났습니다. 전쟁으로 가족과 이웃이 모두 죽어나가고 집 문 앞에 나서면 우리가 상상하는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것이 아니라 피바다와 같은 절망 같은 현실 앞에 주님이 그 마음을 붙드셨을 때 이렇게 예레미야는 고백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22절에서 23절을 보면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눈앞의 현실은 아무것도 변한 것이 없습니다. 아직도 내 인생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육신의 건강은 나약합니다. 그러나 나를 새롭게 하시는 주님을 내가 믿기 때문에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며 회복시키시는 주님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반면 내 생각이 옳다고 생각하며 살아간 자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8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 고관들과 예루살렘의 남은 자로서 이 땅에 남아있는 자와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나빠서 먹을 수 없는 이 나쁜 무화과 같이 버리되, 내 고집으로 살아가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택은 버리는 것입니다. 그들을 흩어지게 함으로 하나님과 순종하는 사람과 확실한 차이를 갖게 만드셨습니다. 우리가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붙잡아 나가야 하는 모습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내 정체성을 바꿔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5장 17절의 말씀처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는 이미 새 사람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이제는 이전의 모습을 버리고 새롭게 만드시는 주님의 시선, 생각, 마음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고정관념을 버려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이렇게 했었다 하는 우리의 소견에 옳은 것들을 내려놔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끝까지 하나님께서 포로의 길을 가야 한다는 예언에도 그들이 이스라엘 땅에 남은 이유는 하나님의 뜻보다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것을 붙잡고 끝까지 갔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했었으니까 하는 생각은 새롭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듣지 못하게 합니다.
때로는 옳지 않은 생각이 맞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꼭 하나님의 생각은 아닙니다. 우리는 매번 새롭게 인도하시는 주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기도와 말씀을 통해 확인해야 합니다. 과거의 영광, 과거의 행보는 새롭게 일하시는 주님을 보지 못하게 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새롭게 역사하시는 주님의 뜻을 늘 구하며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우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회복과 인도하심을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불확실한 현실 속에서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 오렌지한인교회 성도님들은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늘 기억하며 자녀다운 생각과 행함을 통하여 주님을 알기 전 고정관념이 아니라 새롭게 일하시는 주님을 선택함으로 날 위하여 새롭게 일하시는 주님을 온전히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